걷기 힘들어지기 전에 꼭 보세요. 뼈 관절 관리법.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아침에 일어나려고 몸을 움직이면 허리가 뻣뻣하고 무릎에서 뚝뚝 소리가 나고 오래 걷다 보면 발목이나 무릎이 시큰거려 앉고 싶어질 때 말입니다. 에이, 나이 들어서 그렇지 뭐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기신 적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작은 불편함이 쌓여 결국 큰 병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람의 몸을 집에 비유한다면 뼈는 기둥이고 관절은 문과 창문 같은 연결장치입니다. 기둥이 약하면 집이 무너지고 문과 창문이 삐걱거리면 생활이 불편해지죠. 오늘은 바로 그 뼈와 관절을 튼튼하게 지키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마치 이웃집 친구와 편안히 산책하며 대화 나누듯 함께 들어주세요. 먼저 뼈와 관절이 우리 몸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 쉽게 풀어볼까요? 뼈는 단순히 딱딱한 막대가 아닙니다. 온몸을 지탱하는 기둥이자 중요한 장기를 보호하고 혈액 속의 세포까지 만들어내는 공장입니다. 관절은 뼈와 뼈를 이어주는 다리 역할을 합니다. 연골이라는 부드러운 쿠션이 있어 움직임을 매끄럽게 하고 충격을 흡수하죠. 여러분, 만약 연골이 닳아 없어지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마치 오래된 신발 밑창이 다 닳아버려서 걸을 때마다 충격이 그대로 전해지는 것처럼 우리 몸은 통증을 느끼게 됩니다. 즉, 뼈와 관절은 단순히 움직이는 도구가 아니라 삶의 질을 지탱하는 가장 중요한 구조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시니어분들에게 흔히 나타나는 뼈와 관절 질환에는 어떤 게 있을까요? 골다공증, 뼈가 구멍 뚫린 스펀지처럼 약해져 작은 충격에도 쉽게 부러지는 병입니다. 퇴행성 관절염, 무릎이나 고관절의 연골이 닳아 통증과 뻣뻣함을 유발합니다. 척추협착증, 허리신경이 지나가는 통로가 좁아져 다리 저림, 통증이 생기죠. 어깨 회전근개 질환, 팔을 올리거나 돌릴 때 어깨가 아픈 병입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도 무릎이 아파 계단 내려가는 게 두렵다거나 허리가 자꾸 아파 오래 서 있기 힘들다 하시는 분 계실 겁니다. 이런 증상은 노화의 자연스러운 현상일 수도 있지만 방치하면 생활이 점점 제한되고 우울감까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 몸이 보내는 신호들을 정리해 볼까요? 아침에 일어나면 관절이 뻣뻣하다. 걸을 때 무릎에서 뚝뚝 소리가 난다. 가벼운 충격에도 뼈가 잘 부러진다. 허리 통증 때문에 오래 앉아있거나 서있기 힘들다. 손가락 마디가 자주 붓고 아프다. 혹시 여러분께 해당되는 증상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몸이 제발 나 좀 돌봐줘 하고 신호를 보내는 겁니다. 이럴 때는 그냥 참고 넘기지 마시고 전문의 상담을 받는 게 좋습니다. 뼈는 어떻게 지켜야 할까요? 크게 세 가지를 말씀드립니다. 첫째, 영양 섭취.
칼슘, 비타민 D, 단백질은 뼈 건강의 삼총사입니다. 멸치, 두부, 우유, 시금치 같은 칼슘, 햇볕을 통해 합성되는 비타민 D, 그리고 콩과 생선, 살코기 같은 단백질이 필수입니다. 둘째, 운동. 뼈는 자극을 받아야 강해집니다. 체중 부하 운동, 즉 자기 몸무게를 이용한 걷기, 계단 오르기, 맨손 근력 운동이 좋습니다. 셋째, 생활 습관. 금연, 절주, 카페인 줄이기. 이 세 가지만 지켜도 뼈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오늘 점심에는 멸치볶음을 곁들여 보시는 건 어떨까요? 작은 습관이 뼈 건강을 지켜줍니다. 관절을 지키는 핵심은 무리하지 않으면서 꾸준히 움직이는 것입니다. 체중 관리. 체중이 늘면 무릎에 가해지는 부담이 3배, 계단을 오를 땐 5배로 증가합니다. 허리둘레를 줄이는 게 곧 관절을 지키는 길입니다. 운동. 무릎이 아프다고 운동을 피하면 더 악화됩니다. 대신 관절에 무리가 없는 수영, 자전거, 요가, 스트레칭을 권장합니다. 자세 습관. 쪼그려 앉기, 다리 꼬고 앉기, 무거운 물건 들기 같은 습관은 관절에 부담을 줍니다. 올바른 자세, 가벼운 스트레칭이 필요합니다. 혹시 TV 보실 때 무릎에 손수건이나 작은 쿠션을 받쳐본 적 있으신가요? 작은 습관이 관절 통증을 크게 줄여줍니다. 뼈와 관절은 먹는 것에서도 영향을 받습니다. 뼈 건강에 좋은 우유, 치즈, 멸치, 두부. 관절 건강에 좋은 연어, 고등어, 정어리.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시금치, 브로콜리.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한 호두, 아몬드. 반대로 짜고 기름진 음식, 가공식품, 탄산음료는 뼈와 관절을 해칩니다. 혹시 지금 냉장고에 햄이나 소시지가 있으신가요? 오늘부터 조금씩 줄여보시는 건 어떨까요? 제가 아는 68세 어르신은 무릎 관절염 때문에 계단을 오르내리는 게 힘드셨습니다. 하지만 병원에서 체중을 줄이고 허벅지 근육을 강화하라는 조언을 듣고 매일 20분씩 의자에 앉아 다리 뻗기 운동을 하셨습니다. 처음엔 힘들었지만 두 달이 지나자 계단 오를 때 통증이 줄고 표정도 밝아지셨습니다. 그분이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나이 들어도 움직이는 만큼 젊어지더라. 여러분께 꼭 전해드리고 싶은 말입니다. 오늘 이야기한 걸 정리해 볼까요? 뼈는 몸의 기둥, 관절은 움직임의 연결장치다. 골다공증, 관절염은 시니어에게 흔한 질환이다. 칼슘, 비타민 D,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자. 걷기, 스트레칭, 가벼운 근력 운동이 관절을 지킨다. 체중 관리, 금연, 절주, 바른 자세가 기본이다. 여러분, 뼈와 관절은 평생 써야 할 소중한 자산입니다.
조금만 관심을 기울여도 70대, 80대에도 가볍게 걸으며 웃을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 중 한 가지만이라도 꼭 실천해 보세요. 작은 변화가 평생 건강을 지켜줍니다.